안녕하세요. 오늘은 텃밭에 감자 심는 시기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감자 심는 시기입니다. 남부지방은 주로 3월 상순경, 중부지방은 3월 중순에서 하순경에 감자를 많이 심습니다. 감자는 90일에서 100일 정도 길러 수확을 하기 때문에 장마 전에 수확을 마무리하려면 3월이 가기 전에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자를 심는 과정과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자는 싹을 틔워 심는 것이 생육 기간을 늘리고 병해를 예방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감자 싹은 1cm에서 2cm 정도가 되게 길러서 심는 게 좋은데 15도에서 20도 정도의 온도에서 반그늘에서 약 3, 4주 정도 기르면 심기 적당한 길이로 튼튼한 감자 싹이 올라오게 됩니다. 감자를 심기 전에 밭을 만들어야 하는데 감자는 거름진 땅에서 잘 자라고 재배기간이 짧은 편이라 완숙 퇴비와 전용 비료 등을 밑거름으로 넉넉히 넣고 최소 일주일 전에는 밭을 갈아서 만들어두면 좋습니다. 가능하면 2주 전까지 만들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도 텃밭에 우리가 먹을 감자를 조금 심었습니다. 10평 기준으로 완숙 퇴비 두세 포 정도, 감자 전용 비료 3kg 정도와 친환경 토양 살충제 등을 넣고 밭을 갈아뒀고요. 병해충 예방에 좋다고 해서 사용 중이던 잎상 유황을 밭갈이 할 때 넣었습니다. 요즘 감자 전용 비료에는 유황이 포함된 것이 많더라고요. 밭이 준비가 되면 싹튼 감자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심으면 되는데 감자 크기가 30에서 40g 정도가 되게 세로로 잘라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아물게 해서 심으면 됩니다. 감자를 자를 때는 아랫부분 5분의 1 정도를 붙여뒀다가 심을 때 떼서 심으면 더 좋다고 합니다. 예전 방식으로 엄마가 감자를 심으실 때는 감자 심는 날 감자를 잘라서 자른 면에 재를 발라 바로 심으셨는데 몇 년 동안 그렇게 심어서도 별 탈 없이 감자를 수확하기는 했습니다. 감자 심는 방법은 한 줄 심기의 경우 70cm 포구 두둑에 25에서 30cm 간격으로 10에서 15cm 깊이로 감자를 심으면 됩니다. 봄 감자는 깊이 심고 가을 감자는 얕게 심는다고 합니다. 감자를 심고 보온과 수분 유지 그리고 냉해 피해 방지를 위해서 비닐 멀칭을 해주면 좋은데 저는 올해 가운데가 투명한 배색 비닐로 멀칭을 했습니다. 감자 싹이 올라올 때는 싹 튼 부분을 뚫어주면 되고요. 멀칭을 먼저 하고 감자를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남부지방은 가뭄이 굉장히 심한데 감자 싹이 잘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자 줄기가 15cm 정도 되었을 때 줄기를 두세 개 남기고 나머지를 잘라내면 적당히 굵은 감자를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텃밭에 감자 심으셔서 잘 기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